기호 4번 신장식 후보가 진행하겠습니다. 기호 4번 신장식 후보를 위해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국회의원 김을 막아! 문 열어! 헌재의 시간은 끝났다! 불법 비상계엄, 내란 일으켰는지 정진석, 윤재순 전 총무비서관은 알 거 아니에요? 다 불러주십시오, 다. 윤석열에게는 탄핵을!
조국혁신당 최고위원 후보 중 국힘과 내란 세력들이 가장 두려워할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저겠죠.
네, 내란 세력이 가장 두려워할 사람이 누구라고요? 누구? 팀 조국혁신당 국회 파견 당직자 신장식입니다. 네, 우리는 불덩어리를 가슴에 하나씩 품고 살던 사람입니다. 풀리지 않는 억울함과 분노의 불덩어리. 그리고 마침내 3년은 너무 길다. 조국 대표의 외침으로 우리 가슴속의 불덩어리는 한반도 전체를 활활 불태우는 불꽃이 되었습니다. 다시 외쳐봅시다. 3년은! 3년은! 조국혁신당은 창당 이래 역사와 국민의 소임을 단 한 번도 거스른 적이 없습니다. 할 말은 했고 할 일은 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조국혁신당! 그리고 우리에게는 지금 소임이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적으로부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소임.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하버드대학교 정치학과 레비츠키 교수와 지블렛 교수는 민주정당이 따라야 할 세 가지 원칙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선거 결과를 받아들일 것. 두 번째, 폭력을 동원하지 말 것. 그리고 세 번째, 반민주 극단주의자와 절연할 것. 장동혁 대표 뭐라고 합니까? 윤석열과 하나 되어 싸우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황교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광훈과는 이미 손을 잡았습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민주정당이 그렇습니다. 국힘 제로 기획단 만들겠습니다. 지난 대선 우리는 키세스 우주연합군을 만들어서 지구를 침공하는 윤석열 외계인 군단을 물리쳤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불장난하는 극우 내란 세력을 링 바깥으로 완전히 몰아내야 됩니다. 국힘 제로 기획단 만들어서 내란 세력 국민의힘을 제로로 만들겠습니다.
정치 혁신, 특히 호남 정치 혁신을 위해 민주당과 선의의 경쟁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경, 지, 정, 비, 경쟁이 지역을 살리고 정치개혁이 국민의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작년 재보궐선거 담당했습니다. 곡성에서 디딤돌을 놓았고 담양에서 승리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현장을 돌파할 야전사령관이 필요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선거는 신장식이 잘합니다. 불평등의 대가는 아주 비싸다. 노벨 경제학상 조지프 스티글리츠가 한 이야기입니다. 기존 정치 세력이 불평등과 격차를 방치한 사이에 극우 내련 세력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집권여당 민주당이 중도 보수로 향한다면 왼편의 빈자리, 여기에서 사회적 약자를 대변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누굽니까? 사회권 선진국 정당 조국혁신당입니다. 사회권 선진국은 노무현의 진보의 미래, 노회찬의 제7공화국의 현실판입니다. 내 곁에 대한민국, 그리고 국민 곁에 조국혁신당. 내년 지방선거에서는 골목까지 따뜻한 사회권 선진국, 조국혁신호의 선장 곁에 신장식을 세워주십시오. 선장의 리더십에 날개를 달아주는 수석항해사 누굽니까? 내 곁에 대한민국, 국민 곁에 조국혁신당. 지금.
네, 감사합니다.